기분 좋은 하루 되세요. 아스파라가스 훈제오리 사라다를 할 거예요. 재료는 아스파라가스 백 그램, 훈제오리 백 그램, 감자 백 그램, 캬베추 팔십 그램, 양파 칠십 그램, 달걀 두 개, 당근 오십 그램, 방울토마토 열한 개, 마요네즈 백오십 그램, 후추 조금, 검정깨 약간. 감자는 삶아서 썰었고요. 훈제오리는 살짝 데쳤고, 재료들을 다 준비하여서 마요네즈를 쫙 뿌리고 골고루 섞어주면 됩니다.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. 제이엔씨푸드에 아스파라가스하고 슬라이스 오리, 오리 훈제를 주문할 수가 있습니다. 화면에 띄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누구나 쉽게 해먹을 수 있어요. 요즘은 혼밥 하시는 분들 많죠. 보고 따라 해보세요. 저는 가능하면 쉬운 요리를 주로 합니다. 그래야 따라하기가 쉽거든요. 그 달걀 노란자를 체에 내리면은 이렇게 고물처럼 이뻐요. 노란자를 체에서 내리고 마무리를 짓고 그 위에 검정깨를 살짝 뿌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 아스파라가스 훈제오리 사라다가 완성이에요. 바이바이.